이렇게 해서
새봄님 그리웠어요. 근데 왜 거기서 그 카드를 내요? 사과하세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 과연 오늘 이 게임을 하면서 내 방송도 마지막 방송이 될 것인가? 제가 잘하겠습니다. 제가 할 덱은요, 티모 덱입니다. 티모 덱.
새봄추!
가렌 덱이 진짜 사기라곤 하는데 저는 가렌 덱 하지 않을게요. 제 기준으로는 노잼이었거든요. 챔피언 중 하나인 가렌입니다. 계속 하려면 클릭하고
이 건방진 녀석은 내가 처리하지.
가렌을 사용하세요. 가렌을 여기다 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상대와 번갈아가며 행동을 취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일단 여기에 한번 내고 그 다음에 여기 필드에다 내려면 한번 거쳐서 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내고 그 타격감 조금씩 비교해봐요. 어떤지. 미안합니다. 소리 너무 귀엽잖아. 라운드를 종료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내고 한 번 여기 내고 상대 차례 한 다음에 내가 그 다음에 한 번 내고, 이게 약간 처음에 하면 약간 헷갈려요.
신병 보고드립니다.
단단히 해라, 신병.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옆에 있는 넥서스를 깨면 이제 된다. 여러분, 저를 무시하지 마세요. 퓨디파이도 이긴 사람입니다. 그리고 내가
저기는 날두존이라고 불립니다.
왜 날두존이야? 왜 날두존이라고 불러요? 왜 하필? 왜 하필 다른 것도 아니고 날두죠?
십오 시간째 플레이 중입니다.
아, 벤치.
각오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아, 벤치. 넘어가겠다. <laughs> 티모만 오지게 진화하길, 그 티모 있다 하면 아시겠지만 기도해야 돼. 티모가 걔 구데기 덱이거든요? 근데 재밌어. 너무 재밌어, 티모 덱이. 그래서 내가 계속 하게 되더라고. 다른 가렌 같은 직관적인 덱이 있는데 약간 왜 티모들이 타, top에서 티모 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는 그런 거? 엄마야! 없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티모 덱이 없잖아! 아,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버섯 농사 잘 지으셨네요. 어, 편집을 좀 할게요. 뭘 넣냐면, 어, 티모가 내가 있기는 있나요? 내가 썼던 덱들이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어? 엄서. 엄서. 티모를 만들, 뭐야?
지금 베타라 옆에 숫자만큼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아, 오케이. 티모, 아우씨, 내가 티모를 이렇게 맞는 카드 같은 걸로 사용해서 가져올 수, 가져올 줄이야. 음, 맞는 카드로다가, 티, 아, 티모가 무조건 세 개 있어야 돼요. 티모는 무조건 세 개 넣어놔야만 합니다. 이유는 이따가 내가 왜 티모를 이렇게 세 개 나오길 기도하는지 <laughs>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적덱의 무죄 카드에 독버섯을 설치합니다. 아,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와야 돼.
표정 보라고? 이즈가 그럼 그렇지. 이게 정말 중요한 만능 카드입니다. 저는 이즈 티모 덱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좀 이게, 이게 덱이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코스트가 낮은 게 많다? 낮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게 약간 위험해. 어, 뒷심이 없다? 뒷심이 없다는 말이 딱 맞아요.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맞는 카드를 가지고 어, 덱 하나 정도는 만들 수가 있긴 하네. 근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개발자님의 추천 덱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추천 덱이 뭐냐면 트린다미어 덱이 그렇게 좋다고. <laughs> 개발자님 오피셜로 굉장히 좋으시다고. 트린다미어 한번 가봐? 미친 척하고 믿고 한번 해보자고. 저장하고. 저 트린다미어를 한 번밖에 사용을 안 해봐가지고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요 바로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갑니다. 왜냐? 그냥 재밌잖아. <gasps> 아! 안 돼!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일단은 일단 확인 누를게요.
곰장군 반드시 이겨야 하오. 잘못하면 메라장군처럼 매국 나이프가 될 것이오.
아, 일단은요 공격 전용인 게 하나 있고 새끼 소환 거미가 있는데 일단 신비한 화살로 하나 죽일 수 있거든요. 세니까. 약간 코스트가 손해인가 싶기도 한데 일 코 때 나온 건가 저게? 그 다음에 저는 삼 코 때 이걸 뽑고 다음에 이걸 뽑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일 코를 하나 남겼으면 좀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버섯 판매상이랑 버섯무리를 같이 쓰면 얘는 주문이기 때문에 내가 주문 시전하면 계속 버섯을 심거든요? 버섯 백 개 가자고. 아! 아, 이게 정말 짜증난다니까? 지가 죽이고 다시 데려가요. 지가 죽이고 다시 데려가서 다음에 또 소환하는 게. 그러면 또 거미, 새끼 거미를 또 소환하잖아. 일단은 아낄게요. 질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야. 정조준 일격이 벌써 나왔어. 정조준 일격이 벌써 나왔어. 자, 버섯을 심을 건데요. 버섯을 심으면 얘도 같이 주문을 받기 때문에 버섯을 같이 심습니다. 그런 다음에 버섯이 몇 개 들어갔는지 보고 싶으면 클릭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어, 덱의 카드가 삼십 장이 있는데 그 중에 랜덤으로 여덟 개가 심어져 있어요. 그럼 그 카드를 뽑을 때마다 넥서스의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얘가 뭐지 저게? 저게 뭐지? 훈련한 괴물 하나를 소환한다고? 주-, 아, 죽음의 메아리구나. 아, 죽음의 메아리구나 저게. 나는 버섯으로 해서 어쨌든 이득을 봐야 되니까. 근데 이게 버섯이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안 좋냐면 안 나와. <laughs> 버섯이 랜덤으로 심어져 있어서 하나에 여덟 개가 다 같이 있을 수가 있고 <laughs> 하나에 하나씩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세요 여러분. 다시.
아군 하나를 처치. 아, 놔. 그 다음 풀려난 괴물이 사사네. 사사. 뭐지 이게? 비밀 같은 건가? 어, 아군이 사망했으면 적 유닛 하나에게, 아, 죽이겠다는 거네. 잉? 아, 얘는 뭐지? 헤카림이네? 공격 준비 상태인 유령기수 둘을 소환합니다. 애매한데. 일단 버섯 판매상. 음... 뭐야 이게. 끝내야겠어. 와, 씨, 너무 아프다. 하... 버섯아 터져라. 버섯아 터져라. 왜냐면 이렇게 주면 이제 한 번은 막을 수 있어. 한 번은. 한 번은 막을 수 있는데 제가 만약에 내 버섯상인을 죽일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안 되겠죠? 아, 망했다.
하나, 둘, 셋. 쉽잖아.
아예 매국봄이라뇨. 아야야야야. 제가 아직 덱이 초반, 초반에 정한 덱이라서 그래요.
수세봉상.
이겼어야 되는데. 안 돼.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랬는데 방금 그 사람 또 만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티모도 안 나왔잖아. 티모, 티모가 진짜 안 나와. 자, 경로를 해서 티모한테 준 다음에 티모를 네 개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버섯이 칠십 개. 어, 네 개 들어간다. 그치. 오케이, 나이스. 아, 맞고 가! 그 다음에 지금 버섯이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와, 네 개 들어가고 카드 나올 때 버섯 나오지 않을까? 그치. <laughs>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지. 어, 저게 어떻게 안 나와. 백오십 개가 심어져 있는데.
오예, 유튜브.
아, 아, 근데 티모덱 재밌지 않나요? 제가요, 이게 사실요, 오늘 다 처음 하시는 분들만 있어가지고 모르겠지만, 이 티모덱이 진짜 안 좋아요. 코스트가 되게 낮고, 그리고 되게 뭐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게 몇 개 없더라고요. 근데 처음이라 그런가 되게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진짜. 재밌지 않나요? 덱이요? 차라리 그거 스샷으로 찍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본 유저에게 지고 한국 유저를 이기는 당신.
스샷으로 찍어서 차라리 특입에 올려주신 게 나을 것 같아요.
학시.
<laughs> 어떤 것 같아요? 역겨운 것 같아요? 그래, 이 새끼야!